집에서 사용할 만한 핸디형 스팀기 뭐가 좋을까요? 질문이에요. 그러네요. 핸디 다리미 쓴 다리미판 쓸 수 있나요? 요즘에 핸드 스티머 요거 많이 쓰시죠? 저도 하나 있어요. 가정용 하나 있어가지고 쓰는데, 요즘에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냥 핸디 스티머 쓰시면은 다리미판은 따로 필요 없으시잖아요. 요즘에 그 진짜 다리미에 완전 무슨 뭐지? 완전 명품 다리미가 있다던데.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네네. 있어, 있어. 제가, 다리미판, 네, 다리미판 제가 추천드리는 거 있어요. 다리미판. 근데, 이거 추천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진짜 좋대요. 다리미판, 이거 가정용인데, 이거, 그러니까 세탁, 진짜 그 홀릭들, 세탁소, 아니, 세탁을 정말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집에서. 정말 이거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세탁, 집에서 그 하시는 세탁소 주부의 그 뭐 인피니티 스톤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니면 뭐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완전 이템. <laughs> 근데 좀 비싸요. 괜찮으시겠어요? 좀 비싼데. 이거 완전 좀 핫하던데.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잠깐만요. 요거 다리미판 요거 178만 2천원. 이거요. 진짜 좋아요. 근데 진짜 유명해요. <laughs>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거의 세탁소에서 쓰시는 만큼 이렇게 뭐 되게 기능이 좋더라고요, 이게. 근데 세탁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 완전히 많이 사신다고 하시던데. 이거 로라스타라고, 예, 로라스타라고 되게 유명해요. 근데 안 죽어요. 이거는, 예, 되게 좋게, 아마 이게 빨아들이는 기능, 부는 기능, 아마 그런 거 있을걸요? 잠깐만, 어디 보자. 핸디 스티머도, 핸디 스팀 다리미도 나와요, 이거. 잠깐만요. 요거. 핸디 스팀 다리미도, 요거 되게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거. 이거 리퍼구나. 리퍼인데도 이렇게 비싸? <gasps> 오, 79만 8천원? 와, 대박이다. 와, 이거 너무 비싸. 이 모니터가 제가 위에 있어가지고 지금 하늘을 보고 있는데, 하여튼 로라스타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예요. 스위스 이거 뭐지? 스위스에서 만든 건가 보다. 아, 이 정도는 쓰셔야지. 그 뭐지? 뭐냐, 그 청소기도 요즘에 되게 옛날에는 그냥 싼, 그 10만 원짜리 그냥 유선 그거잖아요. 아니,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게 지금 이거 가정용이라니까요. 나오는 게. 이거 가정용이에요. 가정용 핸드 스티머, 가정용 다리미판이에요. 진짜로. 이게 업소에서 쓰는 게 아니에요. 업소에서 쓰는 게 아닌데 장비빨이지. <laughs> 진짜로 잘 다린다니까요. 이거. 되게 유명해요, 이거. <laughs> 네, 엄청 엄청 좋아요. 요즘에 근데 홈쇼핑 같은 데서도 많이 팔잖아요. 근데 막 홈쇼핑에서 막 진짜로 이렇게 슉슉 하면 막 미세먼지도 막 이렇게 다 나오고 막 뒤에다 검은 판 돼가지고 막 이렇게 슉슉슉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한번 써보면은 와, 미친대요, 이거 진짜로. 그 뭐지? 그 뭐냐? 그 뭐 청소기 다이슨이지. 다이슨 나오기 전까지는 원래 우리 청소기도 유선 청소기 무슨 다 10만 원짜리만 썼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다이슨이 나오고 나서부터 100만 원짜리 청소기가 나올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어요. 그쵸? 그 전까지만 해도. 근데 그게 나오고 나서 이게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가전, 청소기 가전에. 이것도 써보신 분들이 완전 완전 중독이라니까요. 이게 그렇대요. 그래서 이것도 이런 가정도 많이 쓰시기 시작을 하시면 아무래도 많이 쓰시지 않을까요? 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저는 집에서 이게 쓸 일이 없잖아요. 다리미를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요즘에 조금 이렇게 많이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한경이 또 유명하죠. 한경이 스팀다리미 뭐 그 정도 유명하죠. 네, 이런 다리미 한번 집에서 딱 놓고 쓰면은 기가 막히죠. 예, 기가 막히게 다려지죠. 이게 무슨 기능이 있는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무슨 기능이 있냐? 이거 뭐야? 이건 더 아니, 32만 뭐야? 더 32만 8 뭐야? 328만 원? 이거 뭐야? 오, 헐, 이거 뭐야? 328만 원 뭐야? 실화? 448만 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실화? 이게 뭐야? 대박. 무슨 뭐가 이렇게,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아니, 무슨 세탁소에서 쓰는 다리미판보다 더 비싸. 와, 대박이다. 한번 영상 볼까? 영상 볼까요? 손지아님 안녕하세요. 이야, 설마 스위스제인데 수명 짧겠어요? 오, 오, 대박이다. 뭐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다. 아, 다리미를 하는 뭐 무슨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laughs> 알려주는 뭐 그런 것도 있나봐요, 기능이. 아, 박테리아도 막 죽여주고. 아, 불어주는 기능이 있네. 아, 저거 있으면 되게 좋은데. 아, 저거 봐요. 밑에 팬이 달려가지고 막 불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아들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불어주는 것도 있고. 저거 있으면 되게 편해요, 다리미가. 저게 있어야 돼. 저 기능이 있어야 돼. 맞아요. 가정용으로도 저런 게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뭐 앱으로도 어떻게 가리는지 알려준. 아, 저기, 대박이네.
그래, 그래. 그러니까 다리미판에 저렇게 팬이 있어가지고 빨아들이면은 다리미가 옷이 딱 했을 때 착 달라붙거든요. 고정이 돼서 다리기가 엄청 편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반대로 이게 스위치를 반대로 해주면은 바람이 이렇게 막 위로 올라와요. 그러면 공중에 붕 떠서 그냥 스팀 다리미면 슉슉슉슉 해도 웬만한 다리미가 전기 얼마 안 먹는 데잖아요. 저거 봐요. 전기 얼마 안 먹는데. 근데 이게 400만 원이라고? 와. 오, 저 접히는 거 봐. 대박이다. 그래요. 프레이님 저거 사세요. 저거 사시면 되겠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좋긴 좋다. 와, 좋다. <laughs> 솔직히 가정용 핸드 스티머를 제가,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 세탁소용 핸드 스티머를 써요. 뭐지? 오사카가 hand steamer. 스티머. 저는 네. 제가 쓰는 거는 요거 그냥 이렇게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세탁소에서 쓰는 거거든요. 이것도 근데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요런 거 hand steamer로 이렇게 쓰는데 아무래도 hand steamer를 쓰니까 편하기는 해요. 다림 이렇게 질이 그냥 이렇게 누르는, 예, 다림질만 쓰다가 요런 거 쓰니까 되게 편하고 가볍고 어깨가 제가 되게 아팠거든요. 근데 너무 편해요. 어깨 가볍고 다림질도 생각보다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 가정에서 hand steamer 많이 쓰는 이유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 유명하죠. 한경이 뭐 이런 거 유명하니까 아무래도 제품에 아무래도 삼진 스티머 많이 쓴다고요? 삼진 스티머가 가정용으로 나온 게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삼진 스티머. 스티머. 아, 요런 거 있구나. 삼진 스티머. 아, 삼진 스티머가 유명하대요. 우리 손지현 사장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삼진 스티머가 괜찮대요. 요런 거 약간 가정용으로 나온 것 요렇게. 그렇구나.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삼진 스티머 괜찮다고 하십니다. 예. 핸드 스티머 알아보시는 분들 삼진 스티머 사시래요. 어쨌든 장비빨이에요. 장비빨. 장비가 좋으면, 그죠? <laughs> 그래요. 하여튼 다리미판 좀 좋은 거 없나요? 순재화 사장님 가정용으로 쓰는 다리미판 좋은 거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로라스타를 알려드렸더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좀 가성비 좋은 다리미판, 숨 안 죽고 그런 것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아시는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사실 제가 가정용 스티머를나 다리미판을 쓸 일이 없어가지고 뭐라고 좀, 예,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러네요. 어쨌든. <laughs> 고수는 연장을 탓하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제 맞아요. 그냥 그 판에다가 그냥 그 모포자루 이렇게 깔아놓고 원래 세탁기능사 시험 볼 때 그냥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모포 깔아놓고 그냥 거기다 다리는 거 하잖아요. 어느 정도 익숙하면 이렇게 편한데, 이게 요즘에 그 다리미판도 이렇게 모양 이렇게 맞춰가지고 다릴 수 있게 어떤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있어요. 좀 저렇게 아까 로라스타 같이 좀 이렇게 세우는 방식으로 있으면은, 잠깐만, 로라스타 다리미, 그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리미판이 좀 이렇게 서서 이렇게 다릴 수 있으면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나라에서 마트에서 흔히 파는 거는 이렇게 좀 짧잖아요. 이게 다리가 이렇게 짧아서 앉아서 이렇게 다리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게 좀 그래서 좀 이렇게 크게 좀 이렇게, 그러니까 퍼프다이 가정용으로 만든 게 이거라니까요. 이거라니까요. 178만, 180만 원짜리. 그러니까 200만 원대 로라스타가 이게 그 빨아들이는 거 기능, vacuum 기능하고 블로우 기능이 있어요. 이게 지금 밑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모터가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모터에서 바람이 나와요.
요즘에 조금 이렇게 선풍적인 인기래요, 이게. 관심 있으신 분들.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저렴한 거. 사실 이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만드는 게. 그쵸? 그냥 밑에다가, 예, 그냥 밑에다가 그냥 그 모터만 달면 되는 거잖아. 그쵸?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저거 만들면 좀 이렇게 시중에 나오면 한 10만원, 20만원대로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세탁소를 하는 입장에서 또 저런 게 나오면 또 영업에 타격이 있기 때문에 좋진 않다. <laughs> 어쨌든 저게 빨아들이는 기능하고 이렇게 불어주는 기능이 되게 좋아요. 뭐지? 좀 이런 거 저렴한 걸로 나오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좀 지금 검색 가능하신 분들 한번 검색해서 제보해 주시면, 네. 그래도 가실 분은 가셔요. 그러니까 저 그 얘기 하고 싶어요.